어, 오늘은 처녀 분봉이 나간 것을 이렇게 오늘 강한 바람 덕분에 잡아서 어, 손해를 면한 사연입니다. 이렇게 왕대가 두 개가 이렇게 변성왕대가 두 개가 나란히 달렸는데 하나 바로 옆에가 쌍둥이인데요. 이게 두 개가 터져 나오니까 처녀가 두 개가 터져 나오니까 이게 강한 벌에서는 원래는 벌들은 서로 싸우게 돼 있는데 강한 벌들은 이렇게 개상으로 이렇게 벌이 많아가지고 벌이 이렇게 지금 제가 개상으로 아카시아를 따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는데 이렇게 벌이 강하니까 음, 처녀가 서로 다투지 않고 먼저 튀어나온 처녀인지 어쩐지 먼저 분봉을 나가버렸어요. 분봉을 나가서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데 갑자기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 얘들이 못 나가고 다시 처녀가 날다가 처녀가, 처녀는 그렇게 나는 힘이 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날다가 이제 다시 자기 집 앞에 툭 떨어진 거를 제가 이렇게 벌통 안에 담아놨습니다. 처녀 하나를 이렇게 벌통 안에 담아놓으니까 이제 같은 시녀들이 이렇게 여왕벌을 알아내고 처녀 여왕벌을 이렇게 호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자기 집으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분봉이 나면 벌들이 원래 하늘로 높이 솟구쳐 올라가는데 음, 바람이 불어서 처녀왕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다시 자기 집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안에를 미리 살펴봤더니, 얼른 살펴봤더니 이제 같이 튀어나온 쌍둥이 자매가 안에 처녀왕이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잡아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집 나간 애는. 지금 다른 통에다가 도미상을 만들어도 되고 필요 없으면 어떻게 다른 곳에 다른 벌통이나 이런 데 넣어주던가 이웃에 벌 여왕 없는 분한테 그냥 줘야죠. 오늘은 처녀 분봉 나가는 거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올해는 유난히도 강하게 벌을, 벌이 잘 돼서 강하게 축소를 해줬더니 오히려 처녀 분봉이 심해요.